안녕하세요. 밀리터리 팩트남입니다. 이번 DSA 이천이십사 기간 동안의 기사 내용과 방사청의 보도자료를 인용해 그간 대한민국과 동남아시아 국가 간 논의된 방산협력 내용들을 Eurasiantimes가 정리를 했습니다. 제목은 말레이시아에 천궁투를 제안한다는 내용이지만 기사의 주요 내용은 대한민국과 동남아 국가들 간의 방산협력을 전체적으로 정리한 내용입니다. Eurasiantimes는 이러한 대화의 초기 단계들이 바로 실질적 계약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잠재적 방산 계약을 위한 가능성 있는 시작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비즈니스는 단계가 있다고 생각하며 바로 계약이 나오지 않는다고 불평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Eurasiantimes의 기사 제목 대한민국 말레이시아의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계약 체결 후 에스 사백의 영감을 받은 지대공미사일을 제안하다 라는 기사 내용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의 출처는 동영상 설명란에 남겨두었으며 기사의 내용은 주황색 바탕으로 표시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제목 대한민국 말레이시아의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계약 체결 후 에스 사백 영감을 받은 지대공미사일을 제안하다. 앞서 Eurasian Times는 말레이시아가 수호이 삼십 전투기에 인도와 러시아의 브라모스 미사일을 장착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브라모스의 원래 사거리는 이백구십 킬로미터였으며 이천이십삼 년 인도 공군은 수호이 삼십 전투기에서 사거리 사백오십 킬로미터의 확장형 브라모스 시험에 성공했습니다. 최근 논의는 대한민국의 케이 이삼구 천무 다연장 로켓 발사대와 천궁 투 중거리 지대공미사일 시스템의 잠재적 수출과 관련되어 있다고 오월 십일일 대한민국의 연합뉴스가 방위사업청 자료를 인용하여 보도하였습니다. 대한민국 방위사업청은 석종건 방위사업청장이 오월 칠일 쿠알라룸푸르에서 열린 방산전시회 및 컨퍼런스에서 모하메드 칼리드 노르딘 말레이시아 국방부 장관과 회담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회담은 양국 간 방산협력 강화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양측은 대한민국의 경공격기인 에프에이 오십의 말레이시아 수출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지난해 오월 쿠알라룸푸르에 에프에이 오십 열여덟 대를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한 바 있으며 최근에는 말레이시아 공군이 에프에이 오십 엠 경공격기 열여덟 대를 추가로 도입할 예정으로 총 주문량이 서른여섯 대로 늘어날 수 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박상신 카이 아시아 국제사업개발부 팀장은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시작되어 이천이십칠 년 초에 마무리될 예정인 이 차 주문에 대한 협상 가능성에 대해 자신감을 표명했습니다. 박상신 팀장은 말레이시아가 조달하는 에프에이 오십 엠 기종은 대한민국 공군은 물론 태국, 필리핀, 인도네시아 등 다른 역내 국가들이 운용하는 기종을 능가하는 뛰어난 성능을 자랑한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에프에이 오십 계약을 넘어 다양한 방산 장비를 쿠알라룸푸르에 제안하고 있습니다. 한화디펜스에서 제조한 차륜형 다연장 로켓 발사대인 케이 이삼구 천무도 그중 하나입니다. 한국형 다연장 로켓 체계로도 불리는 이 시스템은 현재 대한민국, 폴란드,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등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회의에서는 케이엠샘으로 알려진 천궁 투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의 수출 가능성도 논의되었습니다. 러시아 알마즈 안테이와 파켈의 기술 지원을 받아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한 이 시스템은 유명한 에스 삼백오십이 및 에스 사백 미사일 시스템의 기술을 기반으로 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이 이 시스템의 유일한 운용국이지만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도 향후 운용국으로 합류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관계자들은 대한민국이 조달할 수 있는 이러한 방어 시스템의 수량에 대해서는 공개를 자제했습니다. 이번 회담은 동남아시아 국가들과의 국방 관계를 강화하려는 대한민국의 노력을 강조하면서 양국 간의 파트너십이 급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무기에 열광하는 필리핀과 베트남. 대한민국은 올해 이백억 달러, 한화 대략 이십칠조 원 규모의 무기 수출을 목표로 동남아시아 국가들과 방산 파트너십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 야심찬 목표는 백사십억 달러, 한화 대략 십구조에 달하는 방산 수출 계약을 체결한 작년의 성공에 이은 것입니다. 방사청은 최근 발표에서 필리핀 및 베트남과 함께 대한민국의 무기 체계 수출 가능성에 대해 지속적으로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필리핀 당국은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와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그리고 잠수함 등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대한민국에서 도입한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를 운용하고 있는 필리핀은 항공 전력 강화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서울은 필리핀 영토를 포괄적으로 커버하고 새로운 위협에 대한 대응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에프에이 오십 추가 도입을 적극 권장해왔습니다. 대한민국은 기존 에프에이 오십 피에이치 기종의 개조 및 업그레이드를 제안했습니다. 이 사업이 완료되면 이 전투기는 공대지, 공대함, 공대공 작전을 아우르는 다양한 임무 목표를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잠수함 분야에서는 대한민국 방산업체 한화오션이 필리핀 해군의 장보고쓰리 잠수함을 제안했습니다. 한편 필리핀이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관심을 보인 것은 차세대 전투기 도입에 대한 필리핀의 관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방위사업청은 최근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인 케이에프 이십일의 양산을 승인했습니다. 필리핀이 케이에프 이십일 도입을 추진한다면 다양한 전투 능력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필리핀은 라팔과 에프 십오 이엑스 전투기 도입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대한민국과 베트남 간의 논의는 케이 나인 자주포 획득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방사청은 베트남이 인도, 폴란드, 터키, 에스토니아, 이집트, 노르웨이 등 세계 여러 나라에서 이미 성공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대한민국 포병 시스템인 케이 나인 썬더에 관심을 보여왔다고 밝혔습니다.
베트남이 구매할 자주포의 수에 관한 실질적인 협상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고 세부 사항은 부족하지만, 이러한 협상은 대한민국과 동남아시아 파트너 간의 잠재적 방산협력에 대한 가능성이 있는 시작을 의미합니다. 여기까지 해당 기사의 번역 내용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밀리터리 팩트남이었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